유클리드 기하학 정의 부분 24번째 24번이죠. 삼각형이네요. 예. A triangle whose three sides, 세 개의 변이, 트라이앵글인데 그것이 세 개의 변이 어때요? 아, equal, 같다는 거죠. 세 개의 변이 다 같대요. 빨간 거, 노란 거, 이거 파란 거, 세 개의 변이 같은 걸 뭐라고 한다? Is said to be 뭐라고요? 불리운다? Equilateral이라고 한다. Equilateral. Equi는 E Q U A I equi, 이거는 equal에서 왔죠. lateral은 아까 L A T E R A L, 이거는 side라고 했죠. 라틴어 side에서 온 거예요. Equilateral은 그러니까 변이 같은 변, 같은 변이란 뜻이에요. 그러니까 같은 변을 가졌다라는 뜻인데 equilateral. 우리말로 번역하면 정 삼각형이죠. 이걸 번역할 때 왜 정삼각형이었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뜻은 원래 이 뜻은 예, 다 세 개의 변이 다 같다라는 뜻의 equilateral에서 온 거예요. 그 다음에 트라이앵글인데, 한 triangle인데 which has only two sides equal. 두 개의 변, 이거 빨간 거 두 개의 변만 only, 단지 빨간 두 개의 변만 equal 같아요. 이걸 뭐라고 한다고요? 잠깐 I S O S C E L E S인데 isosceles죠. Isosceles triangle. Isosceles triangle은 이거 말이 어려운데 IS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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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SO 이거는 이것이 그리스어 equal 이 뜻이에요. E Q U A L. 그다음에 다른 이거 skeles, skelos라고 해서 leg에서 온 거예요. Leg 다리죠. 그러니까 다 같은 다리, 같은 다리를 가진 트라이앵글이라는 거예요. 다리가 두 개니까 이 다리라고 본 거죠. 같은 다리, 트라이앵글 삼각형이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. 그래서 isosceles triangle은 이등변 삼각형. 우리말로 하면 예, 이등변 잘 안 써지네요. 삼각형이. 그래서 영어로는 isosceles triangle, isosceles triangle. 이 ISO가 그 학문을 화학이라든지 뭐 이런 거 과학을 하다 보면은 라틴어나 그리스에서 차용한 게 많잖아요. 그래서 ISO는 equal이라는 뜻인데 동위원소 할 때 isotope 하거든요. I S O T O P E 동위원소, 동위원소 할 때 이 ISO는 네, 같은 equal에서 온 거 equal. 그 다음에 26번째 이거는 뭔가요? S C A L E N E scalene이죠. Scalene, scalene triangle. Scalene triangle이란 것은 is one which has no two sides equal. 그러니까 없다는 거죠. 두 개 사이드 변이 equal 같은 게 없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두 개 이상, 그러니까 전 다 같은 게 없다는 뜻이죠. 세 개 있으니까 그 중에서 두 개 같은 것도 없으니까 같은 변이 하나도 없는 거, 이거를 뭐라고? Scalene triangle이에요. Scalene은 SCALEN인데 이것도 그 그리스어로 해서 온 건데, 유래한 건데 그리스어로 하면 뜻이 uneven이에요.
또는 odd. 여기서 유래를 했어요. 그러니까 odd는 좀 이상한 거죠. 괴상하고 이상한 거, 약간 부자연스러운 거. uneven은 고르지 않은 거죠. 그런 뜻에서 왔어요. 그래서 이거는 우리말로 하면 번역을 굳이 하자면 부등변 삼각형, 부등변 삼각형, 부등변 삼각형이라는 거예요. 이 등이라는 거는 equal의 뜻이에요. 같다라는 뜻이고요. 부는 uneven이니까 같지 않은 변, 변이 다 같지 않은 삼각형이라는 뜻이죠. Scalene triangle. 그 다음에 27번째. 근데 여기 보면 right angled triangle. Right angled triangle. Angled죠. Angled. 동사에 ed가 붙어서 형용사가 된 거예요. 그러니까 각이 만들어진, 각으로 된 이런 뜻이잖아요. 그러니까 right angle로 된 이런 뜻이에요. 직각으로 된 삼각형. 우리 얘기하면 직각삼각형이죠. 직각삼각형. 영어로는 right angled triangle. 직각삼각형이라는 것은 that which has a right angle. Right angle, right은 저번에 했었죠. 옳은, 똑바로 된 angle, 각이니까 이게 직각이라는 뜻이죠. 그러니까 각 중에서 한 군데 하나가 직각을 갖는 삼각형을 직각삼각형이고 영어로는 right angled triangle이에요.